개인팟을 소개해드립니다. <laughs> 아니 왜 이걸로 한 거야? 개인팟 본명 서정길, 직업인 어, 직업 유튜버 방송인 맞죠? 별명 개인팟인데 개인 게이팟. 음. 애완견 은순이 마스코트 맞죠? 여자친구 한별 맞죠? 개인팟 특징 다혈질이다. 바로 소중히 까버림. 아무뭐 하면 이상한 생각함. <laughs> 그는 역시 게이팟 아니 게이라고 칭해도 됨. 다혈질이에요. 근데 내가? 그런가? 이후 영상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이 소중이를 깜과 동시에 여기서 살고 강철 딸깍으로 버텨다가
야, 열심히 잘 찾았네. 엠비티아이 플러스 논란. I가 사십, 아니 오십오, E가 사십오가 나왔고 S가 뭐요? 음. 크... 아 맞습니다.
그래서.
엠비티아이인데 이제 제가 이제 T성향이 가장 강한 어 그런 엠비티아이를 제가 얘기했죠. 맞아요, 맞아요. 개인팟 유행어 개모링. 아 이거는 이제 엄청 옛날이에요. 게이봉. 이거는 아마 그 그 마, 나무위키 그거 봐서 아실 수 있는데 이거는 제가 만든 게 아니라 편집자님, 그때 당시 편집자님이 만들어준 건데 이거는 제가 저는 안 썼어요. 그냥 편집자님이 약간 우겨넣은 그런 유행어 중에 하나입니다. 개모링은 제가 만든 거 말고, 오오오 맞지? 그거 알아요. <laughs> 근데 그거 알아야 해요. 아 이거 맞죠? 헬퍼 잡을 때 개인팟 승리 공식 제일 장. 아 이것도 맞는 말입니다. 아이템, 아 제가 예전에 이제 유행어 하나하나씩 만들어봐야지 해가지고 열심히 했었던 강, 강철 딸깍. 그래서 줄여서 강, 어? 강, 아니지, 강딸이라고 하지, 강딸이. 그래서 이제 강철 딸깍이라고 불렀던, 딸깍이라 불렀던 아이템이고, 이건 에이맨, 구원, 버스의 맹세라고 이제 하죠. 요약, 개인팟은 서정기 게이팟이라 부르면 좋아하며, 뭐? 실제 게이일 수 있다는 주의하시기. 마, 마스코트는 은순이 귀엽다. 마지막으로 은순이 사진 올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두두덩기였습니다. 어, 아, 잘 봤습니다. 아, 근데 이거, 아, 근데 이거 왜 게이를 얘기하는 게 내가 좋다고 했나? 아, 그러니까 이게 좀 많이 묻혔네. 게이라서 좋, 게이라는 그거를 좋아하는 게 아니고, 유, 그 별명이 있다는 걸 좋아했다고 했지, 뭔가 잘못 들어갔네. 어? 댓글은 안 보시나요? 댓글, 댓글? 댓글. <laughs> 아, 맞아, 맞아. 이거 그때죠. 그, 이즈 이틀 전에 이즈 만났던 그 게임에서 말했던. 아, 아 어지럽네. 이거 올려야겠다, 직박구리에.